김영석 전 해수부 장관 모시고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방류 문제, 예, 그리고 우리 수산물 갑자기 생선들이 불쌍해졌어요. 예, 이 문제 좀 다뤄보겠습니다. 예, 김영석 전 해수부 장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마이크 좀 이쪽으로 당겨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쭉 당겨 주십시오.
네. 네.
여러분들 잘 모르실 텐데 우리 김영석 전 해수부 장관, 박근혜 정부, 박근혜 대통령 밑에서 해수부 장관을 지냈는데, 문재인 종북 주사파 정권이 정권을 탈취한 후에 감옥 갔다 왔습니다. 예. 무슨 일로 갔다 오셨어요?
세월호 진상규명을 방해했다는 직권남용죄로 다녀왔습니다.
네. 예, 얼마 사셨습니까?
한 5개월 좀 넘게 살았습니다.
지금 그 사건은 어떻게 됐습니까?
뭐 대법원에서 무죄 선고난 상태입니다. 네.
대법원 무죄입니까? 그건 최종 무죄 확정이네요.
네. 이 선행 사건이 있고요. 그 후속 사건이 있는데 그것도 다 현재 12명이 지금 기소를 당한 것도 현재 1심 다 전원 무죄 났습니다.
네. 네. 예, 그래요. 예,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일했던 많은 분들이 그 고초를 겪으셨는데, 뭐, 예, 국정원장 전부 다 감옥 가고, 예, 또 비서실장 감옥 가고 했는데, 그 현직 장관 지낸 분으로는 그 우리 저 김영석 장관님이 유일하신가요?
정재찬 금융위원장님도 고초를 겪으셨습니다.
아, 금융위원장도 장관이죠. 예.
네.
하여튼 우리 저 박근혜 정부의 마지막 해수부 장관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마지막 해수부 장관을 하셨고, 좌파들, 종북 주사파들의 정치 탄압의 표적이 돼서, 예, 예, 세월호 사건, 예, 무슨 진상규명을 방해했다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황당한 이 혐의로 감옥살이까지 하면서 사법투쟁을 했고, 대법 최종 무죄 판결을 받아서 지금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 후쿠시마 오염수, 오염 처리수, 이게 방류 문제 때문에 급하게 모셨는데요. 이게 좌파들이 처음에 후쿠시마에서 방류하면 우리나라로 오는데 뭐 몇 달밖에 안 걸린다. 이 서 모시긴가 하는 자가 갑자기 뭐 하여튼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 아, 준비해 갖고 오셨군요.
<laughs>
예.
이렇게 잘 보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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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 후쿠시마 원전 이제 센다이 대진이 2011년 3월에 있었는데, 네, 인접한 그 후쿠시마 원전이 사고가 3월 12일경 났고요.
네. 그게 일본의 동쪽이죠. 예. 네. 네.
여기서 방류된 것은 대체로 우리 한국 원자력 연구소와 우리 한국해양과학 기술원 키오스트라는 데에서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여기서 방류된 이런 오염수는 이 쿠로시오 해류를 타고 북동쪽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어서 북태평양 해류를 거쳐서 캐나다 서부를 거쳐 이 캘리포니아 해류를 타고 다시 북적도 해류를 타고 오다가 다시 쿠로시오 해류로 돌아오게 돼 있는데 이때 한국으로도 일부 들어올 수 있다는 그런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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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잠깐 들고 계시죠?
네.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이제 오염수를 처리해서 방류를 하면 그 물이 가장 먼저 가는 거는 저 캐나다 서부구군요. 저 밴쿠버 쪽에?
예, 예. 북태평양 해류를 타고 캐나다 쪽으로 가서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태평양상에는 사람이 안 사니까 사람이 사는 곳으로 따지면 저 밴쿠버 쪽에 캐나다 서부 해안이 제일 먼저 이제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이런 쪽이 이제 영향을 받는다면 받는다 이런 거네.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야죠. 물론 중간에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지금 데모합니까?
뭐 그렇지 않죠. 이
그럼 그 사람들이 무식해서 그런가?
시뮬레이션 결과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은 대개 이 아까 서모무 교수께서 발표했던 것은 2011년도 그 최초의 원전 사고 났을 때 이 미국과 독일 등에서 연구소에서 다소 부적절한 약간 그 자료상의 문제가 있는 걸 가지고
예. 네. 네, 네. 예. 네. 네.
우리가 동의할 수 없는 그러한 자료로 뭐 4, 5개월 내에 도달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은 전혀 시뮬레이션 결과 맞지 않았고요.
네. 네.
대개 4, 5년 만에 돌아오기 시작해서 약 10년 동안 돌아온다고 지금 관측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게 이제 4년에서 10년 사이에 돌아오는데 돌아오는 것도 다시 후쿠시마 쪽으로 돌아오는 거군요. 이제 주 흐름은.
다시 일본 동부나 남부 쪽으로 오는데 일부는 한국 쪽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예. 그 일부라고 하는 건 뭐 얼마 안, 어느 정도입니까?
대개 이 시뮬레이션 결과에 의하면은 10년 후에 약 0.001 베크렐 톤당 정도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은 삼중수소 기준인데요.
네. 네. 네.
삼중수소 기준으로 할 때 우리나라의 일반적인 해역에서 나타나는 삼중수소 양에 비해서 약 10만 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극미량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종북 주사파들이 그거 갖고 저렇게 호들갑을 뜬다는 겁니까?
<laughs> 아무튼 이 시뮬레이션의 과학적인 체계적인 결과에 의하면 다소 무리한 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네네.
네.
예, 한 바퀴 돌아오는데 4년에서 10년 걸린다고요?
네.
근데 저게 저 태평양을 돌지 않고 바로 우리한테 올 가능성은 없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얼마 전에 그 서울대에서 발표한 한국방재학회가 주관한 세미나에서 서울대에서 발표한 논문에 의하면은 이 주로 빠르게 이동하는 것이 다른 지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네네. 네. <clears throat> 네, 그러시죠? 예.
<clears throat> 이 바다에는 표층수가 있고 200m에서 500m까지 사이를 중층수 또는 아표층이라고 하는데, 이 아표층의 경우에 200에서 300m 수심의 경우 요렇게 좀 더 아까 보신 것보다는 조금 더 좁게 돈다고 시뮬레이션을 하였습니다.
음. 음. 네네. 네. 좀 좁게 도는 거네요? 음. 음.
실험 결과.
네. 네네.
물론 계절에 따라 약간의 영향은 있습니다만 요건 300m에서 500m의 중층수의 덕입니다.
더 깊은, 예.
그런데 그 연구 논문에 의하면 이러한 아표층에서의 이 중층수의 흐름은 상당히 유속이 느려서 돌아오는데 9년이 걸린다는 것이고, 요 대만 앞바다까지, 대만까지 9년이 걸린다는 것이고, 또 우리나라까지 오는 데는 9년보다 훨씬 더 걸린다고 논문에서 발표하고 있고, 실제 방사성 세슘이든 삼중수소의 경우 아주 극히 미미한 정도가 돌아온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예. 네. 아. 아하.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표층수와 아표층, 아 뭡니까?
네. 아표층
예, 표층과 아표층 그리고 중층.
200에서 500m 정도.
예, 그러니까 요 세 층이 있다고 치고 표층은 좀 빨리 돌고 아표층은 아주 느리게 돌고.
네. 네. 비교적 빨리 돈다고 봐야죠. 네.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빨리 도는 표층은 멀리 돌아오고 좀 예, 좁게 도는 이 아표층은 굉장히 느리게 돌고 그래서 실제로 한국 해안에 오지도 않겠지만 오더라도 10년 이상 걸린다.
200m 위쪽에. 네. 중층수. 네. 네.
어느 쪽이든.
그렇게 발표했습니다. 네.
그렇죠. 표층은 빠르지만 멀리 돌기 때문에 한 10년 걸리고 아표층은 좁게 돌지만 워낙 느리게 돌기 때문에 한 10년 걸린다.
네. 네.
이 말씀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비전문가처럼 비전문가인 제가 이렇게 설명해 알아들어요.
네. <laughs> 네.
자,
정확하십니다. 예.
그래서 저게 우리나라에 영향을 어떤 형태로든 조금이라도 주려면 10년 정도 걸린다는 거 아닙니까?
표층이든 아표층이든.
10년 정도가 걸린다고 하더라도 물론 이 완벽한 시뮬레이션은 없는 것이죠.
예. 네네.
일부가 좀 더 빨리 온다 하더라도 이 시뮬레이션 결과에 의하면 거의 극히 미미한 정도의 이 삼중수소가 이렇게 관측되었다 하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저기 후쿠시마 앞바다에다가 이제 오염수를 처리해서 이제 방류하잖아요.
네.
그게 일본 열도, 일본 섬이죠.
네.
이거를 확 건너뛰어서 날아가지고 동해로 떨어질 가능성은 있습니까?
뭐 과학적으로는 그렇게 추정하기는 어렵죠. 네.
그럴 리는 없어요.
네.
온다면 돌아서 온다.
네. 기본적으로 이 구로시오 해류의 이 성격이 기본적으로 이 동쪽으로, 특히 북동쪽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그 말도 안 되는 이게 아주 기본적인 팩트 아니겠습니까? 이 전문가들한테는.
네.
이런 가장 기본적인 팩트까지 저것들이 왜곡하거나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좀 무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그게 근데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아무리 좌파들이라도 아무리 종북 주사파라도 아무리 북한에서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자들이라 하더라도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뻔뻔하게 할 수 있나요?
사실 이런 과학적인 부분에 대하여 무리하게 말씀을 하는 것은
예. 네.
국민에게 상당히 불안감을 조성하는 선동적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 저 이번에 이제 후쿠시마 시찰단이 다녀왔잖아요.
네.
그 문제는 어떻습니까? 이게 뭐 관광 갔다 온 것처럼 종북 주사파들이 자꾸 폄하하던데 우리 장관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이미 우리나라가 IAEA의 이 모니터링 TF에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더하여 우리 원자력 안전위원회 위원장을 포함한 21분의 현장 시찰단이 다녀오셨고, 거기에서 이 IAEA에서도 6월 말경은 이제 그 결과를 발표할 것으로 생각합니다만은 그와 더불어서 우리나라가 당사자로서 굉장히 가까운 인접 국가로서 국민적 불안감이나 또는 만일에 대비한 우려를 대비해서 현장을 시찰을 하고 다시 한번 여태까지 방류 계획이 적절한가를 점검을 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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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더군다나 알프스라고 그래서 이 다핵종 제거 설비를 주변에서 있는 다양한 자료에서의 그 자료를 우리가 추가적으로 확보를 해가지고 지금 과학적 기술적 검토를 지금 진행 중에 있고 IAEA에서 발표할 자료와 연계해가지고 저희들 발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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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는 어제 오늘 터진 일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게 후쿠시마 사고가 2011년이죠.
11년, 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뭐 워낙 경황도 없고 준비도 안 됐으니까 오염수가 그냥 바다에 막 방류된 경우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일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대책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때부터 탱크에다가 그 오염된 물을 가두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거를 언제까지나 계속 탱크를 늘려 지어가면서 계속 여기다 가둘 거냐 해서 이제 방류라는 방법, 사실은 뭐 지중 매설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검토가 됐지만 이 그 다핵종 제거를 하고 최대한 희석시켜서 기준치까지 낮춰서 방류하는 거가 제일 그래도 안전하다.
그렇죠. 네.
우리 현재 인류가 갖고 있는 기술로는. 이래서 방류라는 방법이 선택된 거잖아요.
이 체르노빌 사태 때는 사실은 그때는 뭐 시멘트 콘크리트를 갖다 부어가지고 대응을 했는데 여기는 지금 이 항만과 연계되어 있고 바다와 인접한 지역이고 그 양이 많아서 심지어 일본에서도 어민들, 수산인들이 방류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네. 네. 아. 음. 아하. 네. 예.
그러나 이 문제는 우리 인접국이긴 하지만 인류가 직면한 굉장한 위기 상황이죠.
네. 네.
그래서 어떤 특정 국가뿐이 아니라 중국, 러시아를 포함해서 영국, 프랑스, 뭐 이 미국, 호주 등 다양한 국가들이 다 IAEA 모니터링 TF에 참여를 해서 지금 가장 합리적인 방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과정에 우리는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점검을 하고 또 검토를 하겠다는 그런 입장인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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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 종북 주사파들이 오염수 가지고서 이제 뭐 선동을 해도 이제 잘 안 먹힌다고 느꼈나 봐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 뭐 오염수 마실 수 있냐? 그러니까 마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한덕수 총리부터 기준치에 그 기준에 입각해서 처리된 처리수라면 마시겠다, 갖고 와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물 갖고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이제 생선으로 이것들이 공격 소재를 옮겨갔어요. 자, 우선 팩트 체크 해보죠.
네.
후쿠시마에서 최근에 잡힌 우럭에서 세슘 180배 넘는 이 세슘이 검출됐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건 팩트입니까?
<coughs> 네. 후쿠시마 그 원전에 이 앞에 항만이 인접해 있거든요.
물 좀, 예. 네.
그 항만에서는 2011년 그 사고 당시에 상당한 침전이 이루어지고 이 퇴적이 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쪽에서
예, 예.
이 섭식한 그러한 우럭 같은 데에서 일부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일본 측에서는 일단 항만 주변을 철저하게 그물로 뭐 복합적으로 이렇게 이중 그물도 치고 뭐 한다고 한다는 얘기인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원천적으로 지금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나올 수 있다. 예. 아하, 예. 네.
다만
그 그물을 친다는 거는 그쪽 물고기가,
항만 안에서 지난 발견된 우럭에 대한 얘기였기 때문에 외해로 나오지 못하도록 그물도 치고 거기서 잡히는 생선에 대해서는 이 외부에 이제 먹지 못하도록 하겠다 한다는 얘기인데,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초기부터 발빠르게 이 주변 8개 현에서 후쿠시마를 포함한 8개 현에서 생산되는 모든 어종에 대하여 수입을 금지하고 현재까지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더 바깥으로 못 나오게. 어허. 음, 어, 아하, 예. 네. 그게 2011년부터 바로 그런 조치가 내려졌습니까?
바로 그런 조치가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장관님 해수부 장관 할 때도 그 조치가 계속 유지됐습니까?
그해 계속 유지됐고요.
예.
그것은 그 당시 이제 해양수산부 윤진숙 장관 시절에 그 수입 규제 조치가 있었는데 모든 나라보다도 좀 더 가혹한 조치였습니다.
네. 네. 아, 우리가, 예.
우리나라가 제일 가혹한 조치였고, 지금도 뭐 중국이나 마카오나 다 수입 규제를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우리나라는 좀 더 그에 대한 몇 개 현뿐만 아니라 일단 이 세슘의 경우에 키로당 100 이 베크렐이라는 가혹한 기준을 미국이나 유럽이나 다른 코덱스나 이 국제 기준보다도 더 강화해서 적용했을 뿐만 아니라, 만일 수입 수산물에 조금이라도 어떤 핵종이 단 몇 베크렐이라도 나오면은 17개 이 핵종을 추가로 조사하게끔 하는 아주 심하게 강한 조치를 하여 가지고 사실 인접국에서 조금 많이 서운해할 정도로, 가혹할 정도로 우리나라가 제일 좀 엄격한 기준을 했었죠.
네네. 네. 네. 어허. 네. 아, 네네. 네. 너무 가혹하다 할 정도로. 알겠어요. 이 후쿠시마 인근 8개 현의 수산물에 대해서는 어떤 수산물이든 일체 수입을 지금 중단하고 있고요.
네. 예.
10년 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 8개 현이 아닌 일본의 다른 지역에서 생산한 어류의 경우에, 생선의 경우에도 그런 식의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서 지금 조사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수입 수산물에 대해서 우리 식의약처에서 매 건당, 수입 건당 다 조사를 했고요.
네. 네.
거기에 조금이라도 그런 세슘이나 요드 외에 요드 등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발견이 되면 17개 추가 핵종을 요구하는 정도로, 그러면 아무튼 이 방사성 물질이 발견되면은 사실상 금지시키는 효과를 갖고 왔었습니다.
네. 네. 한 마리라도 발견되면 그 전체를 다 금지하고 돌려보내고 폐기하고 그런다는 거죠.
네. 예. 사실상 그런 결과를 갖고 왔죠. 왜냐하면 17개 추가 핵종 조사를 다 내놔라 하고 하게 되면은 사실상 뭐
그 뭐, 네네.
수입을 못하겠다는 얘기인데 실제로 그런 사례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었다는 거죠.
예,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 가혹할 정도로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검사를 쭉 했는데도 지금까지는 한 건도 문제가 없었다.
네. 네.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쿠시마현 인근 8개는 아예 그런 거 저런 거 없이 아예 수입 원천 금지.
원천 금지.
자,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 믿을 수 있냐? 뭐 100마리 중에 어쩌다 한두 마리만 검사해놓고 다 통과시킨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잖아요.
아, 타 지역에서요?
네네, 네.
어차피 이게 그 모든 어류를 다 조사할 수는 없는 거고 표본 조사를 하게 되는데 다만 이렇게 오게 되는 모든 건수에 대해서는 다 조사를 했습니다.
네네.
한 번도 하나도 빠짐없이 전수조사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그때그때 수입할 때마다 조사를 합니까?
그렇다.
아니면 기간을 정해서 합니까?
수입할 때마다 그 어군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한 것이죠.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가혹할 정도로 엄격하게 관리를 해왔고 한 건의 문제도 없었다.
네. 네, 네,
그런데 갑자기 이 시점에 그 괴물고기 출현, 뭐 북한이 그런 식으로 선전선동하라고 지시했다는 지령문도 있습니다. 이게 갑자기 이게 나오고 이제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뭐 먹거리 문제이기 때문에 아니 뭐 위험하다는데 굳이 일본 거 먹을 거 있냐?
네.
아, 우리나라 수산물도 있고 저기 유럽 것도 있고 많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플랜카드도 붙은 거 보면
네.
이 수산물 수입 금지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8개 현에 대해서 완전히 금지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네.
다른 데서는 여태까지 어떠한 유의미한 검사가 된 일이 없기 때문에 그것은 그대로 지킬 것이고 국민 건강과 수산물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정부의 입장으로는 앞으로 이와 같은 저희들의 기준을 계속 유지할 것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장관님 설명을 들으면 그 우리 정부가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때부터 굉장히 엄격하게 해왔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직도 제일 엄격합니다.
그러면 뭘 어떻게 엄격하게 해왔는지를 하다못해 뭐 구체적인 데이터, 전문가가 아니면 잘 모르긴 하겠습니다만 그런 데이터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국민들한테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해왔다.
네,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가 우리 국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이 해양수산부하고 원안위하고 우리나라 전 해역을 92개 정점에 대하여 가까운 바다는 해양수산부가, 먼 바다는 원안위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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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92개 정점에 대해서 52개, 40개 각각 해가지고 끊임없이 이렇게 이 방사능 검사를 해왔습니다.
아하, 예.
그리고 방사능
그 후쿠시마 사태와 관계없이.
관계없이 우리나라 주변 해역에 대하여, 그리고 수입하는 이런 거기 수산물에 대해서는 전수조사를, 그러니까 매 건당 한 번씩 그 표본조사를 해가지고 조사를 해왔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우리 생산 단계에서도
예. 네, 네. 음, 어허, 예, 음,
우리나라에서 주변 해역에서 생산되는 모든 어류에 대하여 가혹할 정도로 여태까지 약 10년에 이상 걸쳐서 3만 건의 조사를 했습니다.
아, 네네, 예,
3만 건 조사를 했는데 한 번도 유의미한, 그러니까 의미가 있을 정도로 하는 그런 방사성 검출은 하나도 되지 않았고, 또 유통 단계에서는 우리 식약처하고 지자체가 합동으로 조사를 또 가혹하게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는 일본산 수입 수산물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알겠어요. 네, 음, 음,
이 수산물 이력제를 또 아울러서 진행하고 또 원산지 표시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5, 6월 달 중에 원산지 전수조사를 지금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음, 음,
전 지역에서. 네.
아, 알겠습니다. 그 92개 정점에 대한 그 방사능 조사를 해수부와 원안위가 쭉 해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그러네요. 이제 92개 정점은 우리나라 해역일 테니까 따지고 생각해 보면 방사능이 검출되면 우리나라에서 잡힌 그 생선에서 방사능이 나온 거는 좋은 방사능이니까 먹어도 되고, 일본에서 나온 후쿠시마 거는 나쁜 방사능이니까 먹으면 안 된다, 이런 문제는 아니잖아요.
네.
우리나라 해역에서 잡혔던 후쿠시마 뭐 해역에서 잡혔던 어쨌든 방사능이 검출되면 그거는 무조건 그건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키로당 우리 기준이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가장 이렇게 이 표지로 삼고 있는 것이 세시움하고 요오드거든요.
네.
그래서 키로당 100 베크렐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국제 기준으로, 아니, 우리나라의 기준 자체 기준으로 하는데, 이것이 미국보다 10배 더 강화된 기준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음. 네, 네. 그게 뭐 음. 하여튼 그 기준은 우리나라 연해에서 잡힌 우리나라 생선이건 일본 생선이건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적용을 하고 있는데,
예, 나쁜 방사능, 좋은 방사능이 없으니까. 방사능은 방사능이니까.
네네네.
근데 왜 세슘이 기준이 되죠?
어, 대표적으로 가장 그 우리 이 몸에 영향을 주고 가장 쉽게 이렇게 방사능이 대개 60종, 뭐 30종, 우리가 아까 이 17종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국제적으로 이 세시움과 요오드를 대표적인 방사선 핵종으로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세슘이 그게 무거워가지고 축적이 돼서 그것이 안전하면 다른 것들도 다 안전하다 이렇게 간주됩니까 혹시?
이 세슘이나 삼중수소는 물과 좀 비슷해서 많이 많이 이렇게 이 해류에 따라서 움직이긴 하는데 아무튼 그 조금 무겁다고는 합니다.
예. 아, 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래서 아까 다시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알프스라는 게 있습니다.
어, 예.
일본에서 지금 다핵종 제거 설비가
네.
세슘이든 플루토늄이든 스트론튬이든 대개 다 제거한다는 그런 얘기인데 삼중수소는 알프스라는 이런 그 정화 장비로도 안 되기 때문에
네. 물하고 워낙 성분이 비슷해서, 예.
안 되기 때문에 물하고 성분이 굉장히 물 분자처럼 이렇게 결합이 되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삼중수소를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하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수산물의 킬로그램당 그 베크렐 기준으로는 세슘으로 1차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 윤석열 정부 또 해수부 또 식약처가 이 좌파들의 이런 가짜뉴스, 선전선동, 괴담, 유포에 이게 어떻게 대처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마무리 말씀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정치적 발언을 하기보다는 저는 공직자 출신이고 또 우리나라 이 해양수산부 장관 출신으로서 우리 어민들과 수산인들에게 지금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러한 자꾸 이런 것이 강조되고 조금 불합리한 얘기 나올 때마다 수산물 소비는 급격하게 저하가 되고 해서 저희들이 정부에서는 뭐 정부 비축 물량을 추가적으로 확보를 한다거나 또 이 민간 수매를 위한 이 가액을 2,900억까지 이렇게 예산을 확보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선전이나 선동 이와 같은 과학적이고 합리적으로 냉정하게 국제사회와 함께 대응해야 될 부분에 대하여 국민들의 이 전문적인 부분을 어떤 비합리적인 요소에 의해서 공격을 하고 선동을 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정말 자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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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어렵게 자리해 주셨습니다. 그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방류 문제 이제 임박한 상황이고, 또 지금 종북 주사파들이 물 갖고 안 되니까 생선 가지고 지금 이 괴담 유포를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박근혜 정부에서 해수부 장관을 지내셨던 이 김영석 장관 모시고 이 오염 처리수 방류 문제, 그리고 생선이 진짜 안전한가, 예, 이 문제, 그리고 우리가 이 문제와 관련해서 어떤 엄격한 가혹하리만큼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그동안 처리해 왔다는 점, 그리고 그동안 단 한 건도 방사능 관련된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 예, 이런 점들을 관련된 자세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네. 네.
예, 장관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